안녕하세요. 이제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본과 일본에서의 백석, 일본에서의 윤동주는 제 신진 연구 기금으로 제가 연구했던 테마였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논문을 썼거든요. 일본에 대해서. 근데 먼저 이제 첫 번째 논문은 백석 일본 아일랜드라는 그 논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복사해서 드렸는데 이 논문의 주요 골자만 제가 우리가 지금 50분이 남았는데 한 요 첫 번째 논문으로 한 20분 내지 15분만 얘기하고 두 번째 논문을 마지막으로 제가 해서 오늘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는 사슴이 나오기 전까지 백석이 어떤 그 모습을 갖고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백석이 이제 유학을 갑니다. 유학을 가는데 아오야마 학원을 가요. 그래서 청산이라고 그러는데 아오야마 학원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아듯이 그 아오야마 신학부가 있어요. 기독교 신학부가 굉장히 옛날에는 지금 뭐 독일, 미국으로 유학을 많이 가지만 뭐 장신대, 뭐 이종송 박사라든지 초기 기독교 신자들은 아오야마 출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목사들이. 그래서 기독교 학교를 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세례를 받았대요. 백석이. 굉장히 예쁜 학교예요. 아오야마 학원이. 지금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그 모토가 뭐냐면 이거예요. 마태복음서에 있는 마타이 후쿠인쇼라고 그러죠. 그래서 마태복음 제5장 그 13절로 16절에 있는 그 너희는 땅 소금이라, 그죠? 땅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이거예요. 빛이 되라가 아니라 빛이라, 소금이라 이거죠. 굉장한 선언입니다. 빛이 되라가 아니라 그냥 소금이다. 그냥 썩어져야 된다. 뭐 이거죠. 근데 이게 교훈이에요. 굉장히 기독교적인 교훈이죠. 그래서 이제 오산학교도 그랬고, 그리고 또 여기도 그랬고, 그래서 조만식이 완전한 기독교 신자니까 그래서 기독교적 영향이 있지 않았는가. 그리고 백석시에도 뭐 예수쟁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시에. 그래서 이제 근데 백석시에서 가장 큰 영향은 아무래도 샤머니즘이죠. 무당의 샤머니즘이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앞부분에서 한 20분 얘기할 텐데 샤머니즘 영향이 제일 크고요. 불교가 습합된 것이 많고 그다음에 기독교는 제일 영향이 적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학교였어요. 그래서 지금 봐도 어마어마하게 그 당시니까 백석이 다니던 때예요. 32년 그야말로. 백석이 이 캠퍼스를 이렇게 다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그냥 뭐 연세대 같은 그런 큰 학교예요. 지금도 큰 학교고. 그래서 이런 학교를 다녔었고, 그 당시 사진입니다. 백석이 다녔을 때 사진인데요. 또 잘생긴 사람이 나오네요. 근데 이제 아오야마 영문과 3학년이었어요. 근데 백석이 살았던 데가 뭐냐면 어디냐면요. 여기에요. 주소가 도쿄 길상사 1875번지입니다. 근데 그걸 길상사라고 뭐라고 그러냐면 다 같이 해볼까요? 키치조지.
여기에요. 여기. 일본말로 키치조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백석이 있던 데가 시부야역이거든요. 지금도 키치조지에서 이렇게 오면은 한 40분, 근데 그 키치조지가 여기 좀 짧은데 좀 거리가 있어요. 키치조지가 지금도 저 땅이 싸요. 그리고 유학생들이 중국 유학생, 한국 유학생들 굉장히 많이 살고요. 그 당시에도 그랬고, 거기 중국 출신 작가들 많이 태어났어요. 우리로 보면 어디라고 그럴까? 좀 싼데 평택은 너무 멀고 신도림동보다 좀 서쪽이죠. 그러니까 도쿄가 여기가 중심지가 여기니까 신주쿠니까 거기보다 좀 어디 부평도 좀 멀고 뭐 하여튼 그 정도 이렇게 좀 약간 떨어진데 인천 쪽으로 좀 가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하숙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키치조지 가면 그 뭐 이대 앞에 그 장신구 파는데 그런 데가 굉장히 많아요. 하라주쿠처럼. 그래서 관광지로 많이 가죠. 근데 중요한 것은 키치조지가 바로 이거 때문에 길상사요. 한자 똑같죠? 어디서 보셨어요, 여러분? 길상사 어디 있어요? 성북구 있잖아요. 대학로 있는데. 그죠? 아유, 마음이 또 떨려오네. 또 이렇게 사랑 얘기하네. 여기 있는 거죠? 대학로에 있는 길상사. 제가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죠? 그 백석과 자야여사의 사랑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자가 똑같은데 이렇게 길상사 똑같죠. 그래서 이제 자야여사가 이 시인은요, 모든 시인은요, 여러분 철학가나 시인들은요, 남자의 경우, 여자는 모르겠어요. 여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해야지 시인이 되고 철학자가 될 거예요, 남자는? 창녀나 여자하고 사랑을 할 때, 단테가 베아트리체 만났을 때, 단테가 베아트리체 만난 건요, 9살하고 19살 딱 두 번이에요. 잠깐 만났는데 평생 가는 거예요, 그 사랑이. 그냥 이상으로. 근데 발터 베냐민은 어릴 때 그 부잣집 아들인데 나가면 창녀가 있는 거예요. 그거 보고 굉장히 자기가 부자로 산다는 게 부끄러워지고 막 이러거든요. 시인 이상은 누구 보고 시인이 되죠? 금홍이. 그죠? 근데 이제 백석은 진짜 시인으로 도약하는 게 자야 이 여자 보고. 여러분 그 술집 여자 보고 뭐 아니 어마어마한 깊이가 있어요. 술집 마치 제가 굉장히 많이 만나본 것처럼 얘기하는데. 근데 예전에 여러분 우리나라 술집 여자들은요 1패, 2패, 3패가 있었어요. 1패는 완전히 궁중에서 있는 사람들이고 2패는 지역 이제 그 뭐 용산구 소속돼 있는 그 행사가 있을 때마다 동원돼 가지고 하는. 2패까지는요 종모법에 의해서 보호가 되고 남자를 한 명만 섬기는 거예요. 그 여러분 춘향전에 나오는 춘향이 엄마가 몇 회 기생일까요?
2패 기생이에요. 그래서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춘향이를. 그 춘향이가 주장하잖아요. 내가 2패다 그거예요. 나한테는 주인이 있다 그게. 그러니까 3패는 그야말로 작부들이에요. 그래서 그 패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1패 기생들 2패 정도 되면요, 우리로 말하면 대학교 나왔다고 봐야 돼요. 무슨 예술고등학교. 그래서 뭐 저 3.1운동하고 이랬을 때 2패 기생들이 막 이렇게 자기 치마에다가 막 태극기 그려가지고 그 평양에서 평양 기생학교 출신들 있잖아요. 그거 정말 그 붓글씨도 잘 쓰고 가야금 연주도 잘하고, 이게 지금 이 친구가 일본 유학까지 갔다 와가지고 중앙대학교 영문과 졸업하죠. 그야말로. 그래서 이 진양이라는 자야라는 김진양은요, 18살 때 사진인데 백석이 보기 전에 이미 잡지에 여러 번 나왔던 사람이에요. 노래 잘한다고 기생 중에서 여러 번 잘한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식당을 크게 키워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책을 내죠. 내 사랑 백석이라고. 아주 감동적인 책입니다, 이 책이. 그래서 이제 내 사랑 백석이라는 책을 내고 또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사재를 틀어서 백석 문학상을 만들자. 창작과 비평에서 하는 거. 그리고 자기가 했던 그 술집을 기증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백석을 기리는 절로 만들죠. 그래서 이름이 길상사예요. 백석이 하숙했다 그래서. 그게 이제 키치조지죠. 요거 키치조지. 여기서 백석이 기차를 타고 시부야역으로 왔다 갔다 했던 거예요. 같이 산 것도 아닌데 이 여자가 정말 백석을 다 기억해줘가지고 만들. 이런 사랑은 정말 어마어마한 사랑이죠, 진짜. 결혼식도 안 해보고 평생 결혼 안 하고 백석을 그리면서 살았던 여자예요. 그래서 이제 백석이 살았던 그 하숙집터, 이 끼치조지라는 데를 보면은 저는 이제 여기 가면 백석이 생각나요. 자, 그래서 이제 백석 시인 나와_나타샤와_흰_당나귀, 이 자야 여사가 여기서 나오는 나타샤를 자기로 보죠. 그죠? 자기가 나타샤다 이렇게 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책이 있으시니까 책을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요. 이제 카메라는 좀 확대해서 보여주셔도 되겠습니다. 예. 이제 자료로 보여드리겠죠. 카메라는. 자, 한번 제가 1년 읽고 2년 여러분들 읽고 3년 제가 읽고 4년은 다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1년 읽을게요. 2년 여러분들 다 같이 하고요. 한자는 소주입니다. 소주를 마신다. 예. 제목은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와_나타샤와_흰_당나귀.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내리는 깊은 산골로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곤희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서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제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
이거를 갖다가 이제 자야여사는 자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믿으면 안 됩니다. <laughs> 수많은 그 사모님들의 얘기를 다 믿으면 안 돼요. <laughs> 유족들의 이야기를 저는 연구자로서 다 믿지 않아요. 다 가려서 들어요. 저는 야, 그러시군요. 이렇게는 하는데 가려서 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이 나타샤가 자기라고 이런 얘기도 서로 나눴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자기와의 사랑, 눈이 푹푹 나르고 이런 것 같다 이제 러시아 문학을 좋아하니까 상상 속에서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이제 눈에 비유해서 마치 화자가 러시아의 어떤 눈을 달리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그렇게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예쁜 구절들이 많아요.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 것이다. 이런 응앙응앙 이런 거 시 쓸 때 의성어 의태어 쓰는 건 자살행위거든요. 정말 이건 고민해야 돼요. 정말 힘들어요. 며칠 밤을 새면서 이게 그러니까 글을 망치는 요인은요, 마침표 많이 쓰면 망치는 거고요. 감탄부호. 그 다음에 느낌표 많이 쓰면 글을 못 쓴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랬던 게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쓰면 글을 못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성어 의태어 쓰면 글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런 걸 다 그 의성어 의태어가 그래서 느껴지지 않고 읽는 사람이 느껴지게끔 만들어야 돼요. 읽는 사람 마음속에서 의성어가 나오게끔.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주 모음인데 참 어울리죠. 이렇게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 해서 이응 발음이 이렇게 이어지고. 역시 핵심 되는 건 요거 읽어볼까요? 세상은 산골로 가는 것은 시작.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서 버리는 것이다. 요 사상들이 이제 후반기에 많이 나타나요. 아큐정전에 아큐 같은 태도가 아니에요. 바보처럼 막 세상에 아첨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의연하게 자기를 세워서 자기의 길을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백석이가 창씨개명을 거부한다고요. 그리고 아주 거지처럼 산다고. 41년부터 45년까지 거의 거지처럼 살아요. 그때 나오는 시들이 이제 흰바람벽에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아주 거지처럼 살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 숙대생들한테 만약 삼성 뭐 현대 지원했다 떨어지면은 아, 괴로워하지 말아라. 세상 같은 건 내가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서 내가 버리는 것이다. <laughs> 내가 삼성보다 크다. 내가 현대보다 크다. 내가 숙대보다 더 크다 해서 자기 자신이 큰 단독자로 보여요. 여기 보이는 것이 단독자 정신이죠. Singularity, 그죠? 굉장히 자기를 크게 보는 거예요. 세상보다 더 크게 보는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그 자야가 개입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시기가 이제 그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개봉됐습니다. 이 사진 어딨죠, 백석?
어디 있어요? 네. 지금 홍대 가도, 홍대 클럽에 가도 어떻겠어요? 홍대 클럽에 가도 전혀 무리가 없겠죠? 예. 예. 어디 있어요? 요거죠, 요거. 잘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그죠? 정말 뭐 자유로운, 그 기존에 있던 사진하고 틀리죠? 제가 이거를 우연히 얻었습니다. 제가 이제 백석 연구한다는 걸 알고 어느 목사님이 자기 가족이 여기 계시대요. 그래서 집안에서 찾았는데, 앨범에서 찾았는데, 제가 지금 이게 지금 첫 번째 처음 공개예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 오늘 가자마자 신문에 써야 되겠습니다. <laughs> 어디다 논문 써가지고 해야 될 텐데, 여기 보면 이제 몇 사람이 나와요. 요 사람 누구 같아요? 여기 예쁘장하게 생긴 사람. 윤동주를 세상에 알린 사람. 맞아. 가까워. 조금만 더. 아, 정자는 맞았는데. 이화여대 교수했었고, 경향신문 주필해가지고, 경향신문 주간이어서 쉽게 쓰여진 시를 발표시킨 사람. 정지용. 정지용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요 옆에 누구예요? 지금 탄생 100주년 됐습니다, 올해. 사람들이 친일했다, 친독재했다 그러지만 피할 수 없는 사람, 욕하면서도 읽어야 될 시인, 서정주예요. 여기 서정주.
지나갔군요.
자, 이거 어마어마한 사진이죠? 예.
저기 세 번째는 여잔가요?
아니, 일본 사람이에요.
남자요?
일본 사람도 누군지 모르고, 그 다음에 몇 사람은 제가 알겠어요. 이거 평론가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일본 유학 아오야마 갔다 온 직후 같아요, 이게. 예, 사진으로 봤을 때. 괜찮아요.
지금 뭐라고 쓰인 건가요? 글자.
타카바야시, 아마 타카바야시라고 스타지오. 홍고라고 그러니까 홍고 몇 조면이야? 이게 6이라고 써있나? 그러니까 홍고니까 도쿄대에 있는 저기 일본에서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사진은 그 어떤 그 정말 일본에서 작가들이 모였을 때 홍고니까 이제 도쿄 가운데거든요. 홍고라고 지금 도쿄대에 있는데요. 거기 이제 다카바야시라는 사진관이 있나 봐요. 스타지오. 예. 그래서 요 사진이 이제 요 정도 분위기다. 20대 중반. 그런데 이 길상사에 이렇게 했을 때 이건 이제 류시아 시인이 물어봤어요. 혹시 무슨 인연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유학 시절에 길상사 했다는 것이. 그랬더니 길상사는 중국에 있는 절 이름을 따서 법정 스님이 프랑스에 세운 절인데 백석 시인이 할머니를 만난 후 한 약 1년 동안 시를 거의 쓰지 않았다. 그들이 사랑에 얼마나 탐닉했는지 만주로 떠나는 백석의 상처가 얼마나 깊은 것이었는지 느꼈다. 그래서 헤어지면서 길상사 이름을 지었고 그런 우리 문단에서 그런 소문도 들어요. 길상사 우리가 존경하는 제가 참 존경하는 스님인데 누구였죠? 길상사 주지가? 법정 스님이었죠. 저는 하여튼 법정 스님 책은 뭐 그냥 막 보이는 대로 다 사요. 헌책. 그걸 못 찍어내니까.
그런데 이제 그러면 여러분 이제 했는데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자료를 보시면 저기 이제 학교 소식을 좀 보시면요. 제가 이제 졸업 연도가 나와요. 그리고 넘기시면 제가 백석이 다녔던 교회가 백석이 교회에서 세례받았다고 계속 약력이 나와가지고 제가 거기를 찾아가고 또 전화를 드렸더니 기록이 없대요. 폭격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얘기가 102페이지에 보면 나옵니다. 아오야마 교회가 있었는데 그게 아오야마 대학교회가 아니라 교실을 빌려가지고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백석이 예배를 드렸던 것 같대요. 근데 세례를 받았다고 나오는데 기록이 없대요. 거기 목사님이 저한테 직접 얘기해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또 거기 쭉 썼습니다. 그 다음에 백석이 이제 유학했을 때 시를 썼어요. 그래서 그 시를 갖다 우리가 한번 볼 텐데 두 번째 논문 보시겠습니다. 근데 이 시를 보면요, 굉장히 백석이 쓴 시들이 판타지가 나와요. 근데 이제 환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환상이라는 게 뭘까요? 판타지라는 게 판타지. 판타지라는 게 뭐냐면 일단 이거 백석과 달리 그냥 판타지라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보시면 385쪽 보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거 프로이트가 쓴 거거든요. 프로이트의 두려운 낯설음. 다 같이 해볼까요? 두려운 낯설음. Das Unheimlich라고 그래요. Das Unheimlich. 그런데 386페이지예요. Unheimlich. Unheimlich. 그래서 이게 예술이 되려면요. 이제 프로이트 미학이에요. 제가 프로이트 미학을 이제 음대생이나 미대 수업 들어가면 굉장히 오랫동안 강의를 해요. 모든 예술에서는 이게 나타나는 심리학적으로 이게 발동이 돼요. 그게 뭐냐면은 갑자기 Heimat, 다 같이 Heimat. 하이마트로 가요. Heimat가 뭐예요? 하이마트로 가요. 어? 정말 몰라요? 모르는 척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 그죠? 아시면서, 그죠? 재밌는 거죠. 제가, 어? 묻는 게, 그죠? <laughs> Heimat는 고향이죠. 고향으로 가요. 그죠? 고향으로. 그러니까 고향이고 heimatlich 그러면요. 편안함, 편안하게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das가 un이잖아요. Un. 편안하지 않음. 그러니까 불편하게 만들어야 돼요. 뭔가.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러냐면 뭐 공포스러운 뭐 이거예요. 아니면 낯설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예술이란 건요, 절대로 뻔하면 안 돼요. 그건 예술이 아니에요. 새로워야 돼요. 예술은 뭔가, 예술이란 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영어로 우리가 하면 뭐냐면, unfamiliarization, defamiliarization 이거죠. Defamiliarization이라고 그래요. 이건 러시아 형식주의자들이 한 얘기인데요. 러시아 형식 슈클로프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슈클로프스키라는 사람이 한 얘기예요. 모든 예술은요, 패밀리는 친밀한이라는 거죠. 친밀하면 안 돼요. 뻔하면 안 된다고요. D, B, B. 그러니까 친밀하지 않게 만들어줘야 돼요. 늘 새롭게. 그래서 친밀하면 안 돼, 문학이라는 게. 제가 이제 다음 주에 들어올 때, 여기 들어올 때 무스를 막 바르고 막 이렇게 베컴 머리를 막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제가 막 여기다가 이렇게 막 목걸이도 하고 여기다가도 막 이렇게 하고 코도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기억에 나시겠죠? 제가 그렇게 강의를 하면 낯설게 만드니까. 그죠? 뻔하게 제가 넥타이 메고 와서 그러면 오히려 강의가 안 돼요. 그죠? 오늘처럼 이렇게 막 편하게 입고 오면. 그러니까 모든 예술은요, 뻔하지 않게 해줘야 돼요. 뻔하지 않게. 근데 이 원리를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거예요. 벌써 20대 초반에. 이제 보면 근데 이 unheimlich라는 말을 갖다 어디서 썼냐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문장은 우리 책에 있죠? 우리 논문 몇 쪽에 있죠? 네. 385페이지입니다. 근데 제가 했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두려운 낯설음의 감정은 시작. 두려운 낯설음의 상에는 여자의
인간이 태어난 옛 고향을 다시 말해 우리 모두가 태초에 한 번 머물렀던 장소를
요게 뭐냐면요. 성기라는 게 엄마의 자궁이에요. 뱃속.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수업할 때 그런 말 쓰기 불편해가지고 모성이라고 그래요. 모성. 엄마의 모성에 태어난 그 Heimat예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우리가 초기에 발표한 리비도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인간이라는 게. 리비도라는 걸 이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뭐 리비도가 있고 뭐 이런 뭐 5단계 뭐 성장 과정 이런 걸 두는데 60대가 지나서 프로이트가 얘기했던 건 뭐예요? 죽음의 충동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뭐라고 그러죠? 바로 이거예요. 엄마 뱃속에 들어가고 있어요. 죽은 것처럼. 그러니까 번역이 잘못돼서 그렇지 이걸 리비도를 갖다가 뭐 유아기 성욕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기쁨 이런 거예요.
꽃이 예쁘게 피면 야, 예쁘다 이거예요. 그냥 사진 찍고 싶다 우리 마음에. 그게 리비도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편안한 일상생활 속에서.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들은 점점 엄마 있는 곳에 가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있던 곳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그 아버지나 어머니나 그 원래 있던 그 옛 고향에 가고 싶은 거죠. 그렇게 예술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다시 말해, 시작. 다시 말해 우리 모두가 태초에 한 번 머물렀던 장소를 상기시키기 때문이다. 흔히 우스갯소리로 우리는 사랑의 향수라고 말하지 않는가. 향수병이라고. 어떤 이가 잠을 자면서 꿈속에서조차 여기는 내가 잘 아는 곳인데 언젠가 한번 여기서 살았던 적이 있었는데 라며 장소와 풍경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 꿈에 나타나는 공간이나 풍경은 여인의 어머니의 그 품, 자궁이라든지 품을 대체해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두려운 낯설음의 감정. 따라서 이 경우에도 자기 집인 것이다. 그것은 아주 오래된 것이지만 친근한 것이고 친근한 것이지만 아주 오래된 것이다. 제가 뭐 이런 예를 드는데 제가 밤에 이문회로 여기를 왔었거든요. artnstudy 교실에도 갔는데 밤에 혼자 갔더니 뭘 두고 와가지고 그래서 두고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갔더니 옆에서 톡, 톡 소리가 나요. 옆방에서. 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톡톡 소리가 나가지고 어떻게 하나 그래서 이렇게 해서 톡톡 소리가 나요. 그래서 문을 탁 열어보니까요. 토토로에 나오는 토토로가 우산 받고 있어요. 톡. 근데 제가 말하는 순간 여러분이 약간 두려움이, 그 다음에 낯설고 이렇게 재밌는 거 갑자기 나오니까 그게 예술이에요. 그게 애니메이션이고 그런 걸 발생시켜 버려야 돼요. 뻔히 얘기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예술이거든요.